어머님이 이기셨어요. 본처인 걸 몰라 뵙고 감히 첩인 제가 잘난 아들 옆에 서서 정실행세를 했네요. 그 큰 사랑 이제 다른 여자와 나누지 말고 아들에게 평생 베푸시며 사세요. 그 집에 남편 데려다주고 오면서 한 말입니다. 종종 구경하던 사연글에는 남편 반품하니 속이 통쾌하다고 하던데 저는 꼭 한켠에 오랫동안 넣어둔 짐을 치우면 벽지의 실루엣 따라 때가 탄 모양을 보는 것처럼 분명 텅 빈 곳을 보는데도 아직 머릿속에는 그 자리에 있던 짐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. 통쾌하지도 유쾌하지도 그렇다고 시원하지도 않는 이 메마른 감정 익숙해지겠지요. 아들 속옷 사이즈를 너가 잘 모르니 내가 먼저 샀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부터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야 했는데 바보같이 저는 몰랐어요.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으니까요. 내 입맛과는 전혀 다른 순전히 아들 입맛에 백 퍼센트 맞춰진 반찬과 오래 먹을 장조림들을 두 달에 한 번 꾸준히 보내주셨을 때도 고부지간이 처음이니 그럴 수도 있다. 반찬 걱정해 보내주셨을 수도 있다라고 넘겼고요. 제 생일은 감감무소식, 아들 생일은 그 전날부터 전화해 곧 있음 생일이지 않니 란 말을 시작으로 얼른 여기로 넘어오라며 아버님 생일보다 더 화려하고 거창하게 밥상을 차려주시던 어머님, 요리하시는 거 돕겠다며 어머님 뭐부터 할까요? 라고 묻는 제 손이 혹여나 아들 그릇이나 먹을 음식에 닿을까 꼭 부정이라도 타는 것처럼 아주 날카롭고 차가운 표정으로 남들 모르게 손등을 따갑게 탁 치시던 어머님, 아들 잘 먹고 있는 갈비찜을 맛있겠다며 제 젓가락을 가져다 대려고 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고사리 나물이 잘 무쳐졌는데 이거 간 좀 보라며 갈비찜 그릇을 뒤로 빼고 고사리 나물이 한 움큼 담긴 그릇을 제 앞에 바짝 밀어 넣으신 어머님, 단풍물이 잘 들었으니 여행이라도 가자는 아버님 말씀에 주말에 모여 단풍 구경 간 날 사진 찍어주겠다며 아들과 같이 서보라는 말에 쭉 뻗은 노란 은행나무 밑에서 남편 팔짱을 끼려던 순간 불이 나게 나와 엄마랑 먼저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며 팔짱을 획 제끼고는 어깨에 얼굴 기대어 환하게 웃으시던 어머님, 주문하지도 않은 맨투맨과 바지가 각각 사이즈가 다르게 배송돼 커플룩으로 입으라고 보내신 건가 싶어 어머님께 연락드리니 당신하고 아들하고 맞춰 입을 커플룩이니 잘 보관했다가 주말에 아들 시켜 옷 보내라던 어머님, 이 일들이 다 신혼 일 년 차에 있었던 일입니다. 별것도 아닌 일 같아 보이세요? 제가 비꼬아서 보고 듣고 느끼는 것 같으세요? 저 정말 궁금해요. 제가 정말 평범한 모자관계 그 이상 이하도 아닌 걸 더럽게 보는 건지 남편과 많은 이야기를 했고 협의점을 찾으려고 했지만 남편은 이상한 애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. 믿고 싶지 않겠지요. 이유 없이 며느리 불러서 일 시키는 못된 시어머니 되기 싫고 명절 때 일일이 보는 거 원치 않다며 둘이 잘 살면 그만이란 말을 먼저 꺼낸 사람이 어머님이셨으니까요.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이리저리 몸을 돌아 누우며 생각하다 도저히 안 되겠다. 내 얼굴에 침 뱉기라도 어디다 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외쳐야겠다. 이 생각 하나로 정신 나간 사람처럼 글을 씁니다. 제가 첩이었어요. 어머님은 정실 부인이시고요. 바보 같고 멍청한 첩이었어요.